아니구나. 음.
아디다스랑 릭오웬스 콜라보한 스프링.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는 최준입니다. 오늘은 이태원에 있는 Asym이라는 샵이랑 아카이브 제품 많이 모으고 있는 컬렉터 친구 같이 전시 기획했고요. 지난번에 커머셜 했다면 이번엔 좀 더 뭐랄까 네, 매니아틱한 제품들 위주로.
매니아틱한 걸로.
아, 네, 김해에 살고 있는 열아홉 살 오현우라고 합니다. 사장님이 이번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바로 왔어요. 아, 이거 요지 스태프 셔츠고요. 이거는 그리고 바지는 와이스 벨트 팬츠고 신발은 뿌롬 리리 구두예요.
요지를 좋아하시나 봐요.
아, 네. 입었을 때 되게 멋있고 소재도 되게 좋고 되게 핏을 잘 뽑는 것 같아요, 브랜드에서.
음, 음,
패션 디자이너 하려고 지금 일단은 미술 입시 중이고요.
음,
대학을 가서 유학까지 지금 일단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음,
문화복장대학교. 꼼데가르송 이세이 미야케 yohjiyamamoto 진짜 좋아해가지고.
음,
강동 사는 김태훈입니다. 저 아는 분 통해가지고 초대장 받고 왔어요. 이거 신발은 아디다스랑 릭오웬스 콜라보한 스프링 블레이드라는 제품이고, 또 바지는 그냥 릭오웬스 태권도 배기 팬츠고, 가방이 큐텐 구이디 가방, 그리고 목걸이 지갑도 릭오웬스입니다.
음.
릭오웬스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예요. 릭오웬스가 이제 검정 브랜드 중에서 가장 구조적이고 좀 과감한 핏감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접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요즘 릭오웬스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요즘 릭오웬스는 너무 maximal하고 전같이 좀 미니멀하면서 파격적인 디자인이 많이 안 나와가지고 전 예전 시즌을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
음, 조금 아쉽다.
네네.
스물네 살이고요. 현재는 이제 패션을 좀 뒤늦게 시작한 이창호라고 합니다.
구독자시라고.
아, 네, 맞아요. 마인아카이브 영상 보다가 그때 이제 한블랙이 알게 되고 여러 영상들 봤었는데 되게 유익한 게 많아가지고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어, 처음에 여기 브이아이피 파티 초대됐었어가지고 처음 왔었다가 여기에 되게 재밌는 것도 많고 사장님이랑도 되게 좀 친해져가지고 좀 주기적으로 방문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여기 상의는 에론 에쉐라고 이번에 센마 졸업하신 분이신데 바지는 헬무트랭 헬무트랭, 네, 헬무트랭 구십팔 년도 제품이고, 가방은 이제 엠에이 크로스라고 해가지고 마우리지오 아마데이라고 하신 디자이너분이 전개하는 브랜드인데, 장갑 같은 경우에는 캐롤 크리스찬 포엘 제품이에요.
음, 음, 헬물랭? 음, 음, 음,
신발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에로네셰 제품이에요. 지금 현재 하고 계신 분 중에서는 에로네셰를 제일 좋아하긴 합니다. 제일 좋아하고.
음,
어, 전 스물일곱이고요. 어, 엠디입니다. 아, 사장님이랑 알고 있는데 그 초대해 주셔가지고
음. 뭐 오늘 구입하셨나요?
오늘 좀 날이 많이 더워가지고 좀 많이 벗었습니다. 지금 위아래 다 디젤이에요.
아, 디젤. 요즘에 다시 디젤 유행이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이거는 아크네입니다.
아, 그래 제품이고.
네, 요거는 코치예요.
스물여섯 우향입니다. 직장을 다니면서 이제 작품을 하고 있어요.
음, 아, 아티스트신가요?
네, 저는 드로잉 기반으로 작업을 주로 하고 있고 조형 쪽도 조금 다루고 있어요.
음, 음,
뒤에는 십칠 년도 하우스 오브 반스에서 마티유 작가님이 이제 뒤에 실크 스크린 하신 거를 선물 받은 거고, 밑에는 무슨 인도, 인도 전통 의류, 신발은 나이키 베이퍼맥스 빈티지로 샀습니다.
음, 아, 음, 음,
엄마가 젊을 때 매시던 이제 미군 가방이고, 실루엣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좀 루즈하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퍼지는 느낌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음.
드레스 프롬 서울이라는 숍에서 그 모델 일하고 정하은이라고 합니다.
타투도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네.
타투이스트로 활동하고 계신 거예요?
네, 너무 많아서 조금 가리고 왔어요. <laughs> 오늘도 조금 엄청 새까맣게 하고 왔는데 그 인- 뭔가 옷에 많이 묻는 작업을 하다 보니까 점점 까맣게 입게 되면서 원래 이제 좋아하던 디자이너 옷 피스 중에 좀 어두운 색 위주로 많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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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발은 올해 일본 갔을 때 웃긴 게 빈티지 제품이거든요.
음,
가방도 일본에서 이거는 급하게 이제 짐 때문에 산 건데 원래 백팩인데 백팩으로 매진 않고 이제 이렇게 대충.
음,
원래는 장폴 고티에랑 알렉산더 맥퀸 제일 좋아하고요. 근데 타투가 많아지다 보니까 너무 화려한 옷에는 또 이제 손이 점점 안 가게 네, 돼서 yohjiyamamoto 되게 좋아하고.
음, 음, 미니멀하게, 음, 음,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팝업에서 바시카로 아카이브 전시 및 판매를 진행하는 스물네 살 박민근이라고 합니다. 패션 관련된 일은 다 하고 있는데 모델 일도 하고 있고 이제 뭐 스타일리스트라던가 아카이브 collecting도 사- 정리를 하긴 했지만 연도를 모아서 좀 맞춰서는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서 패션 쪽 관련된 일은 다 하고 있다고 보시면 아니요, 에이전시는 따로 없고 그냥 프리랜서로만 일단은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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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델은 어디 에이전시 있으신 거예요? 음, 음,
지금 요거 바지랑 자켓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 베이스로 활동하는 에프에프에프 포스탈 서비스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안에 top은 이제 돌체앤가바나 그 후드 top이라고. 신발은 이거 스카이하이 팜이라고 이제 레인부츠인데 자, 비 올 때 빼고는 늘 신고 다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아, 굉장히, 어,
네, 원래 이제 의류를 제일 처음 좋아했을 때 제가 빠졌던 브랜드가 yohjiyamamoto였다 보니까 진짜 머리 밀고 막 여름, 여름과 겨울에 착장이 똑같았거든요.
아, 저처럼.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여름에도 자켓 세 겹, 겨울에도 자켓 세 겹 레이어드해서 무조건 입고 다니다가 이거 사실 전시하기 전에 좀 귀한 피스들 먼저 판매를 하고 이제 남은 피스는 꼼데랑 이세이미야케 피스만 좀 남겨뒀는데 그래도 아직 좀 이제 아 이건 내가 돈이 있어도 다시 못 구하는 피스다 하는 것들은 집에 지금 고이 봉인시켜 놓은 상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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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는 사실 입고 다니는 거랑 사실 모으는 collecting이 달라서 입고 다니는 거는 요새 좀 요런 느낌의 예를 들어서 키코라던가 아니면은 라프시몬스 아카이브류도 좀 좋아하는 편이긴 한 것 같아요.
음, 아, 음,
서울에 있는 제품들은 지금 다 러브트레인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 부산에 collecting하는 옷이랑 일본에 있는 옷들까지 합하면 거의 한 삼백 벌 정도 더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야, 대단하시네요. 열정이 정말 대단하시네요.
네, 제가 가장 아끼는 옷이라 하면은 지금 러브트레인 안에 걸려있긴 한데 이세이미야케하고 다이슨 콜라보레이션 진행됐던 내 팬츠 제품들이고 자켓도 지금 미국에서 날라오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아, 바지. 아, 이야, 대단하시네. 네, 감사합니다.
돼요. 아, 감사합니다.
네.